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캠핑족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현대의 스타렉스 캠핑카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2017년식으로 약 24,000km를 주행했던 쌩쌩한 차량입니다. 그럼 차량 하부 점검에 앞서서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먼저 확인하고 오시겠습니다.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네, 성능 기록부에서 보셨다시피 해당 차량은 무사고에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요. 누유 부분에서도 all 양호 판정을 받은 준신차급에 해당되는 차량입니다. 그럼 하부부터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랜드스타렉스 차량 하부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보이시는 부분이 엔진 오일 팬 쪽인데요. 엔진 오일 해당 차량 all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미세누유 흔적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이고 있고요. 안쪽으로 보시면 미션과 미션 오일 팬 쪽에도 미세누유 흔적 한 방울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보면 중통 소음기나 머플러까지 열에 의한 변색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바디 프레임 쪽도 undercoating이 두텁게 돼 있어서 부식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앞쪽으로 보시면 해당 차량 웜 기어 쪽 터지지 않고 아주 깨끗한 모습 보이고 있고요. 그 밖에 lower arm ball joint, 활대링크, tie rod end bushing까지 제자리에서 유격 이탈 없는 튼튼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반대편도 확인해 볼게요. 네, 반대편도 보시면 worm gear, lower arm ball joint, tie rod end bushing, 활대 링크까지 제자리에서 잘 체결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었습니다. 해당 차량 하부 컨디션이 굉장히 훌륭한 상태로 적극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어서 엔진룸 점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룸 보시는 바와 같이 양호한 상태 보이고 있고요. 엔진오일 수치 먼저 검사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엔진오일 수치는 100%에 가까울수록 신품급에 해당이 됩니다. 네, 해당 차량 100% 수치가 나왔습니다. 해당 차량은 5,000km 주행하시다가 엔진오일 교체하시면 되겠고요. 네, 보시다시피 스티어링 오일 풀 게이지로 가득 차 있는 모습 확인되었습니다. 브레이크 오일도 확인해 볼게요. 네, 브레이크 오일도 육안상 봤을 때 아주 적정 수치 잘 주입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었습니다. 해당 차량 인수하게 되시면 소모품 비용 지출 없이 바로 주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내부로 들어와 있습니다. 실주행거리 먼저 확인해 보실 텐데요. 23,103km로 확인되었고요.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해당 부분은 실차주분에게 전달해서 정상 출고할 수 있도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비대면으로 차량을 믿고 구입하실 수 있도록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 점검해 드리고 있습니다. 엔진에 고장 코드가 있는지 먼저 확인해 볼게요. 네, 엔진에 고장 코드 인식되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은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의 idling 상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엔진의 회전수 보시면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범위 50 이내에서 굉장히 안정된 일직선 그리고 있는 모습 확인되었습니다. 이어서 미션 상태도 체크해 볼게요. 네, 미션에도 고장 코드는 감지되지 않고 있습니다. 곧바로 옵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 보시면 ECM 하이패스 룸미러와 룸미러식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후방 카메라도 빠르고 선명하게 잘 작동을 하고 있고요. 아래쪽 보시면 1열의 열선 시트 불이 따뜻하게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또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또 해당 차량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되어 있는 차량이네요. 네, 해당 차량 인수받게 되시면 굉장히 만족도가 높으실 것 같습니다. 브라운 시트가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앞에 보이는 대시보드와 센터 fascia 역시 준신차급에 해당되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제가 하차한 뒤 전좌석을 영상에 담아드리도록 할게요.
Finding life along the way, melodies we haven't played. No, I don't want no rest. Echoing around these walls, fighting to create a song. I don't wanna miss a bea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Fueled by them to see the
네, 마지막으로 차량 외관 점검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으로 보이시는 본네트 쪽에는 눈에 띄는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양쪽 헤드라이트 백화 현상 없고 깨진 부분 없이 깔끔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아래 범퍼 쪽에도 찌그러진 부분 없이 깨끗한 모습 보이고 있고요. 앞 타이어 트레드 측정하고 가실게요. 타이어 트레드는 8mm에 가까운 수치일수록 신품급에 해당이 됩니다. 해당 차량은 4.43으로 약 60% tread가 남았고요. 타이어 상태도 오염도만 약간 흙먼지만 있을 뿐 아주 깨끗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도어 쪽에 눈에 띄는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뒤 휠도 한번 트레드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6.5로 약 80% tread가 남았고요. 뒤 휠도 굉장히 양호한 상태에 보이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가서 테일 램프 쪽 보시면 깨지거나 손상된 부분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보이고 있고요. 트렁크 쪽에도 눈에 띄는 스크래치는 없습니다. 네, 뒤 휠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 보이고 있고요. 도어 쪽에 이렇다 할 큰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외관 상태도 굉장히 훌륭한 차량으로 판단됩니다. 네, 지금까지 그랜드스타렉스 캠핑카 차량 만나보고 오셨는데요. 해당 차량 1인 신조 차량에다가 짧은 연식과 주행거리 자랑하고 있던 차량이었습니다. 또 성능 면에서도 굉장히 우수한 차량이었는데요. 엔진과 미션 상태, 소모품 관리까지 모두 완벽했던 차량이었습니다. 해당 차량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아래에 보이시는 실차주 번호로 부담 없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